그 다음에 스텝이 이제 무치라는 스텝입니다. 무치. 무치는 이제 킥을 우리가 정확하게 해야 되는데, 오케이. 킥. 발목 한번 들어볼까요? 이걸 뛰는 것이 아니라 발목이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내 무릎을 들면서 발목, 무릎을 들면서 발목. 오케이. 이게 흔들리지 않고 딱 버티는 이 힘이 있어야 됩니다. 오케이. 그 상태에서 and one, 또 two, one, two, one, two. 오케이. 발목의 힘으로 인해 힙을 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킥을. 오케이. 그러면 남자 여자 스텝 똑같거든요. 한번 같이 해볼게요. 먼저 오른발부터 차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이게 일단 기본 베이스입니다. 그럼 남자 스텝부터 먼저 해보면 제 파트너가 이렇게 헤어졌잖아요. 데려옵니다. 라, 에, 데려올 때 사선으로 들어요. 휘, 아, 퀴. 그요 방향 핍니다. 휘가 퀴. 오케이. 자, 보시면 락의 퀴가 퀴가 기본 동작인데 라, 에, 휘가 퀴, 휘가 퀴. 이렇게 데려올 수도 있어요. 예, 근데 이렇게 하면 몸이 안 써지는 느낌이죠. 제가 몸 쏘면서 함께 라, 에, 몸이 어때? 이쪽으로 안 나는 거 느껴져요? 그 힘으로 오케이, 방향이 틀어지는 모습을 멋있게 보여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럼 여성도 잘 보시면 그 쏠리는 힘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락에 몸 자체가 안쪽으로 들어간 상태에서 그 힘으로 방향이 틀어지면서 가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발바닥을 비벼라 비벼라 얘기를 많이 하는 게 뭐냐면 시작 락에 들어갔잖아요. 이 바닥을 제자리에서 비벼줘야 돼요. 근데 이거를 멈출 줄 알아야 돼요. 호흡으로 순간적으로 살짝 돌잖아. 잡아준 상태에서 그 다음 가야지, 잡아주지 않고 킥과 킥, 킥과 킥 이렇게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항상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라, 게, 휘가, 훅, 휘가, 킥. 오케이, 이렇게 동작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오케이, 그 상태에서 맨, 준비, 라, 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번을 제자리에서 차는 거예요. 오케이, 그럼 여기서 찰 때 종류들이 굉장히 많아요. 잘 보세요. 라, 게, 허벅지 잘 보세요. 들었잖아요. 엉덩이로 자꾸 쑥 눌러. 하나, 하나, 둘, 셋, 넷. 이거 보면 제가 여기 힙 한번 잡아보세요. 여기가 짜내는 거 느껴져요? 오케이. 짜내듯이 이렇게 차야지 이게 변화가 없으면 안 됩니다. 오케이. 하나, 힙, 하나, 둘, 셋, 넷. 힙을 짜내듯이 쭉쭉쭉 눌러주셔야 돼요. 오케이. 킥만 한번 볼게요. 한번. 그렇게 하면 막 다른 사람 막 이렇게 칩니다. 이게 잘 보시면 다리가 포물선이 여기까지 벗어나면 안 돼요. 오케이. 저 차면 어디까지 차요? 어디로 찼어요? 아래로 킥을 차죠. 바깥쪽으로 차지 마세요. 오케이. 다시 한번 라, 예, 하나. 엉덩이가 오히려 빼면서 하나, 아래쪽으로 차는 느낌 나지? 하나, 너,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이렇게 동작이 이루어집니다. 오케이. 이것만 베이직 다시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라, 예, 하나, 둘, 셋. 예, 우리 라인 댄스 선생님. 하나, 둘. 예, 방향을 이렇게 바꾸면 안 됩니다. 그대로 그대로 동작이 돼야 돼요. 오케이. 여기서 이제 잘 보면 몸이 틀어지는 모습 보여줄게요. 락에 이쁘게 차려면 안쪽으로 찹니다. 오케이. 또 인사이드, 또 인사이드, 또 인사이드. 근데 이렇게 차지 마세요. 몸 배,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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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특별하게 보이는 게 뭐예요? 킥 찰 때 힙이 잠궈 있는 상태에서 엉덩이 빼고 가슴 보인 상태에서 힙을 이렇게 차지, 이렇게 그냥 제자리에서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오케이? 그 상태에서 이제 두 번째 자전거 타잖아요. 그거를 반대로 해요. 오케이. 그 상태 발을 찬 상태에 데리고 와. 찬 상태에서 데리고 와. 찬 상태에서 데리고 와. 찬 상태에서 데리고 와. 오케이? 차면서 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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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로. 오케이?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잘 보시면 아까 처음에 차는 거 배웠죠? 오케이? 두 번째는 락에 1, 2, 3, 4 하면서 오히려 반대로 차면서 데리고 오는 것을 배웠습니다. 예, 해보실까요? 준비 같이 한번 해볼게요. 시작! 락에 하나, 둘, 셋, 넷. 예. 선수들 보면 찰 때 뭐 이렇게도 차지만, 오케이? 안쪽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차는 것도 본 적 있을 겁니다. 오케이? 그거를 차면서 내 걸로 휙 데려오는 그 힘을 보여주셔야 돼요. 오케이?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준비 시작! 라, 넷, 하나, 둘, 셋, 넷 하면서 다리를 휙 데리고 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킥을 찰 때 잘 보면 날카로운 모습이 뭐냐면 바로 이 포인트입니다. 포인. 발목에 힘이 든 상태에서 오케이, 이렇게 바닥에 잘 봐요. 데리고 온대 이러면 안 돼. 오케이. 포인.
오케이, 그래야지만 날카롭고 이 모습이 날렵해 보이는 모습이 나죠. 차면서 휙, 휙 발가락 끝까지 아구에 있는 힘으로 인해 아래쪽을 딱 잡아주는 모습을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 스텝을 이제 지금부터 한번 보면 킥에 대한 basic 한번 해보고, 오케이, main step rock and quick가 quick, quick가 quick, rock and 하나, 둘, 셋, 넷 하면서 내가 차고 싶은 지금 배웠던 basic 위주로 네 번을 제자리에 차면 됩니다. 다음 lady 뒤로 쓰시고 준비. 여자 스텝 한번 해볼게요. 준비. Rock and quick가 quick, quick가 quick. 그 상태 시작. Rock and 하나, 둘, 찼죠? 같은 방향으로 방향 틀어. 셋, 넷. 오케이, 이렇게 방향을 틀어서 이쪽 두 번, 이쪽 두 번을 차시면 됩니다. 오케이, 남자는 제자리에서 네 번을 하지만 여성은 두 번, 두 번 킥을 보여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다시 한번 준비. Lady step 시작. Rock and quick가 quick, quick가 quick. Rock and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이렇게 동작이 이루어집니다. 오케이, 바닥을 잘 치고요. 이 동작 이름이 무취라는 동작입니다. 시작. Rock and quick가 quick, quick가 quick. Rock and 제가 이쪽으로 손 내렸죠? 내린 상태에서 하나.
나는 얼로 일로.
오, 이걸 쳐야지. 시작. Rock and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이렇게 동작이 됩니다. 그래서 남성들이 팔을 잡을 때 안쪽으로 잡는 것보다는 이때는 서로 약간 좀 큰 틀을 잡고서 해야지만 돌리기가 굉장히 쉬워요. 내가 일로 하면 어디로 차? 일로 차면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이렇게 돌리면 오케이, 이쪽을 향해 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남성은 제자리에서 동작이 이루어집니다. 오케이, 같이 파트너 잡고 한번 해볼까요? 준비. 이렇게 한번 보시고 무취 시작. Rock and quick가 quick, quick가 quick. Rock and 1, 2, 3, 4. 오케이, 이렇게 동작이 이루어집니다.
아니야.
동작했어요. 이제 잘 보시면 이게 나중에 춤을 보면 말을 안 하더라도 서로 사인이 맞춰지잖아요. 맞죠? 그러면 스텝을 모르시는 분들도 한 번 배우면 여성들은 금방 기억합니다. 몸에 대한 방법을 외워버립니다. 그럼 잘 보시면 무슨 뜻이냐? Rock and quick가 quick, quick가 quick. 제가 손을 내리잖아요. 일로 찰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제 팔꿈치 잘 보여요? 든 거 보여요? 오케이, 일로 찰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싹 이렇게 돌리게 되면 또 이쪽으로 찰 수밖에 없게 돼요. 오케이, holding을 잘 만들어준다고 생각해요. 그 다음에 시선 처리 잘 보세요.
Rock and quick. 오케이, 이게 자이브의 매력입니다. quick과 quick, quick과 quick. Rock and one, two. 이때 파트너 3, 4. 오케이, 이렇게 동작이 이루어집니다. 오케이, 멋있죠? 예, 파트너 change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Rock and quick과 quick, quick과 quick. Rock and 1, 2, 3, 4. 오케이. 발길 잘하시는 분들 생각해주세요. 예. 몸을 잡아준 상태에서 슬립이 내려집니다. 슬립. 살짝 후 슬립이 약간 이루어지죠. 오케이. 그만큼 수직으로 차는 느낌 나지? 바깥쪽으로 차려고 하면 안 돼요. 오케이. Good. 파트너 change. 준비. 시작. Rock and quick과 quick, quick과 quick. Rock and 1, 2, 3, 4 하면서 서로가 같이 깡충깡충 뛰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시작. Rock and quick과 quick, quick과 quick. Rock and 1, 2, 3, 4. 오케이. 성님 이쁜 얼굴 들어야 됩니다. 예, 춤 잘 추려면 자세 되게 중요하죠. 잘 보세요. 댄스의 눈은 이 눈도 마찬가지지만 눈이 어디에 있어야 되냐면 이 가슴에 목걸이 있는 부분이죠. 이 부분도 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서로가 들고 있는 상태에서 여기 보면 여기가 항상 죽은 거 본 적 있어요? 항상 이거 들잖아요. 오케이, 이게 들려져야지. 그리고 이걸 들기 위해서는 내 헤드가 뒤로 버텨져 있는 상태에 항상 들고 있어야지 이게 죽어버리면 안 됩니다. 오케이, good. 그 상태에서 스텝 다음 거 한번 해볼게요. 잘 보시면 무치가 아직 끝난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네 번을 쳤죠. 오케이, 여기서 하나, 둘, 오케이, 이렇게 셋, 넷 끝났어요. 그 상태에서 남자는 왼발 오른발, 여성은 오른발 왼발 뒤로 한번 들어갑니다. 하나, 둘, 오케이, 준비 시작. 하나, 그리고 두 번에 갑니다. 시작. 반대 이발. 오케이, 시작. 하나, 서로 어떻게 돼? 빠져있지? 둘. 그 상태에서 나는 이쪽으로 찰게. 자기는 이쪽으로 두 번 차. 시작. 하나, 둘. 오케이, 이렇게 동작이 이루어집니다. 오케이, 그러면 여기까지가 무치 동작이 끝난 거예요. 그럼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시작. Rock and quick과 quick, quick과 quick. Rock and 1, 2, 3, 4. 쿵짝. 하나, 둘. Rock and quick과 quick, quick과 quick 하면서 다시 이렇게 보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오, 잘했습니다. 예.
무치입니다. 시작. Lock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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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Lock and 1, 2, 3, 4, stop! 오케이, 이때 약간 다운하세요. 쿵! 오케이, 내 얼굴 보고 쿵! 짝! 하나, 둘, lock and quick, quick, quick. 탄력을 받으면서 한번 쿵, 짝 내려갔다가 그 다음에 다시 이뤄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차는 거야? 어떻게 차는 거야? 잘 되더라.
오케이, 그 다음에 손.
앞으로 쳐. 사이드로 차는 거 없어?
이번에 이왕 배운 거 이거 마스터한다고 생각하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지금 섬세하게 알려드리거든요. 왜냐면 원리를 알아야지만 춤을 잘 추잖아요. 이 손도 잘 보세요. Lock and quick과 quick 위로 올라갔다가 lock and hook. 오케이, 이렇게 해야지만 손이 이쁘게 동작됩니다. 준비가 안 된 상태에 갑자기 하게 되면 그 머릿속으로 벌써 다음 걸 뭘 하지? 반응이 느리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손으로 온 상태에서 흡수가 돼야 됩니다. 오케이, 준비 파트너 change 하시고. 오케이, 무치 종류도 여러 가지 많아요. 나중에 이제 보면 또 syncopated 무치라고 또 이렇게 배울 때가 있거든요. 그거는 더 쉬워요. 오케이, 지금 이게 무치 동작입니다. 시작. Lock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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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Lock and 1, 2, 3, 4. 동작 하나, 둘, lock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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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오케이. 지금 보면 자전거 타듯이 이것도 보여줬거든요. 오, 역시 새로운 거 이제 새로운 거 한번 잘 하고 좋습니다. 예. 찰 때 잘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쿵짝 하나, 둘, lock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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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동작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몸의 움직임으로 인해 다 멋있게 보여줄 수 있습니다. 오케이. 알려준 거 한 번씩 써보세요. 예.